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로스트 브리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약간 오징어 게임처럼 돼요. 그래서 거기 하나를 밟으면 얼음이 깨지고 하나를 밟으면 안 깨지고 이렇게 여러 곳에 함정이 있는데 거기에서 죽으면 또 살아남을 기회가 있어요. 거기 마지막에 도착하면 1등, 2등으로 상품으로 진저브레드를 주는데 제일 많이 승리한 순서대로 진저브레드를 줍니다. 아, 됐다. 그럼 여기 밖을 나가도 돼. 호이자. 오, 진저브레드 승리. 나이스. 아우, 내가 왜 떨어져? 왜 나한테 함정을 깔고 난리야. 그 다음엔 눈싸움을 해보겠습니다. 아우, 또 떨어졌네. 헐, 이번엔 바로 죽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는 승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패. 순록 경주는 약간 실패 승리 없도록 그냥 받는 건데 거기서 탑승 준비하면 영영 거기로 선물도 못 받고 그럽니다. 아, 그러면 라임 슬라이스 프로펠러. 오케이, 이걸로 가면 돼. 날개 쇼트케이크. 여기서 받는 겁니다. 일단은 꿀사탕 먹고 빨리 가자. 오르르. 이거 봐봐요. 우선 이걸 보여줄게요. 제가 얘를 뽑았습니다. 얘. 와, 나오자마자 뽑는다고? 물론 라바나 때보다는 쉽지만. 자, 여기에서 뽑는 겁니다. 하루에 한 번씩 주는 선물. 곧 있으면 제가 마지막에 있는 펫을 얻는다. 이게 펫도 주는 건요. 자, 여기에 맨 위에 이거 줍니다. 무료. 이거는 레전더리인지 울트라인지 뭐시기 뭐시기 뭔지는 모르겠지만, 자, 오늘은 여기까지.